오빠, 저 수능 보고 왔어요. 이거 누가 썼어요? 손? 어디, 어디 있어요? 아. 합격 기원해달래요. 합격! 될 거야! 걱정 마! 될 거예요. 좋은 결과 있길 제가 응원할게요. 고생했어요. 어, 엊그제 끝났잖아요. 그럼 할인되는 음식점 되게 많았을 텐데. 뭐? 뭐? 못 먹었어? 왜? 우리 다 같이 친구가 돼줍시다. 네. 우리 샤월은 하나잖아요? 네. 여기 있는 분들이 친구가 되주실 거예요. 네, 감사합니다.